방정식이 있어요.
네.
근데 이걸 대충 넘겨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이걸 에프엑스로 두는 겁니다.
어, 어,
에프엑스. 반말하지 마세요.
어,
에프엑스가 엘엔엑스 마이너스 x예요.
어.
에프프라임 x는 x분의 마이너스 일이라 될 수 있죠.
x분의 일 마이너스 일.
x가 몇일 때 영입니까?
어. x가 일일 때요.
x가 일일 때 영이겠죠? 그럼 증가표를 그려봅시다.
그죠?
이게 오 번이냐?
육 번, 육 번, 육 번.
어?
그리고 일보다 작은 걸 넣어봅시다.
네.
에프프라임 x가 몇이 되죠?
일보다 작은 걸 넣는다. 음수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영은 안 돼, 일단.
네.
알죠? 엘엔이 들어갔으니까 영은 안, 아니, 아니, 이게, 아, 뭔 소리인지 알죠? 분모의 x, 예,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아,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돼요. 네.
영은 안 되니까, 뭐 대충 뭐 한 이분의 일 같은 걸 넣어보자고. 그럼 플러스가 되겠지.
아, 그러네요.
이분의 일 넣으면 이분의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네. 양수가 되네.
여기다가 영보다 큰 값을 두면 마이너스겠죠? 그러니까 만약 한 팔을 넣어봐. 팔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잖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증가, 감소.
그러니까 뭐 극대라고, 극대값을 갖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에프엑스는 뭐죠?
에프엑스는, 아, 예.
마이너스 일이죠.
에프일이요. 예.
그러니까 그래프는 대충 일일 때 마이너스 일 값을 갖고 대충 어, 올라갔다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네. 어.
그런데 일단은 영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 그죠?
네.
영일 수도 없고. 여기서 구해야 돼. 근데 영으로 가까이 간다 치자. 만약에 영으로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영으로 가까이 하면 영이 되죠.
아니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 만약에 이거 영으로 가까이 간다 쳐서 만약에 엘엔 영 점 영영영영영 뭐 일 이렇게 된다.
아, 그럼 매우 작은 수가 되는군요.
그러면 만약에 로그 이니까 이에다가 뭘 승을 해야지 뭐 영 점 영영영영일이면 그죠?
아, 예.
뭔 마이너스 엄청 큰 수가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어 그냥 무한대로 보내볼게요. 그럼 알죠?
네, 무한대가 되죠.
무한대로 또 보내면 어떻게 되죠?
무한대요.
아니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죠.
왜요? 아, 마이너스가 붙었네요. 네.
아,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네, 마이너스 x가,
보세요. 로그 이에 뭐 만약에 뭐 이렇게 숫자가 있다 쳐요. 그리고 마이너스 뭐 무한대 숫자가 있다 쳐요. 뭐 이렇게 똑같이. 근데 얘는 이가 있잖아. 이에 뭘 해야지 이게 되냐랑 이게 더 크잖아. 이 네모난 숫자보다 이게 더 크잖아요.
그죠.
아, 이해됩니까?
그렇죠. 네.
아, 만약에 사라고 쳐보자고. 사라고. 이에다 뭘 해야 사가 되는 거랑 마이너스 사가 있어.
음.
이게 양수야, 음수야?
사가 훨씬 크죠. 아, 음수죠, 음수.
사가 더 크죠. 그죠?
네.
얘는 이잖아.
네.
이보다 사가 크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음.
근데 이게 k랑 만나는 값이니까 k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몰라요.
그죠.
네, K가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실근이 영 개예요.
음, 음.
맞죠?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실근을 한 개 가져요.
근데
그래서 K가
이, 마이너스 이보다, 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두 개죠.
실근이 두 개죠.
음.
이게 답입니다.